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 토익 시험에 나오는 스킬 하나 배워보도록 하죠. 오형식 동사. 토익 시험에 나오는 오형식 동사는 꼴랑 여섯 개이다. 자, 중요합니다. 꼴랑 여섯 개. 지난 삼십 년 동안 토익 시험에 나왔던 오형식 동사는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. 근데 오형식 동사가 뭐예요? 라고 했을 때 한 줄 정리해 봅시다. 오형식 동사라는 건 주어가 있어, 동사가 있어, 그리고 목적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목적격 보어는 뭐예요? 그랬을 때 형용사의 확률이 가장 높고요. 그 다음에 피피라든지 아니면 명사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보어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오형식 동사는 몇 개가 있어요? 여섯 개가 있어요. 자, 한번 시작해 봅시다. make, find, 그 다음에 keep, 그리고 중요한 건 consider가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 consider, leave. 그리고 마지막에 한글로 쓸 거예요. 임명하다. 왜? 임명하다는 너무 많아서 우리가 임명하다 외워볼까요? call도 임명하다야, name도 임명하다야, appoint도 임명하다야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빈칸 앞뒤를 자르고 빈칸 뒤에를 한번 볼게요. 그랬을 때 investors 목적어가 있는데 피피가 있네요. 피피인지 어떻게 알아요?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. 전치사가 왔잖아. 그러니까 동사가 아니라 피피라는 거지. 그렇지? 그러면 어, 오형식이네요. 그랬을 때 자, 오형식 동사 A B C D 중에 어, keep이 있네요. 그러니까 오늘의 답이 되겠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공부한다 생각하지 말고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딱딱 잘라서 한 줄 정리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